네, 김준성이 진심으로 막았어요.
예. 근데 뺏기지 않고 공만 지킨 것만 해도 저 같으면 잡았어요. 이 정도 압박이면 저보다 드리블링 더 좋으니까요.
그렇죠.
예, 냉정하게. 근데 아까 그 김철의 말도 안 되는 패스는, 자, 이연복.
자, 이연복이 여기서 이거 쏘면 안 되는데요.
아이고.
안 돼요.
치고 들어가야 돼요. 치고 들어가.
비벼야죠.
비벼야 돼요.
백구십에 몸이 저렇게 좋은데. 왜냐면 저, 저거 쏠 수 있어도 컨택 다 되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이현수. 같은 레미코 팀이에요.
예, 믹서기.
예, 믹서기. 한솔 믹서기. 그렇죠.
이렇게 하네요. 아, 야, 진짜.
와!
피벗 도는 거 보세요. 야, 진짜. 저거를 <laughs> 어떻게 합니까, 저거.
발을.
발 빼는 게.
아, 너무하네요. 발을. 다시 가라, 그냥. 예, 예, 다시 가라.
제가 봤을 때는 다시 계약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다시. 저거보다 못한 선수 열 개 넘어요. 열 명 넘어요. 내가 프로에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D리그 가면 엠브이피예요.
예. 농구가 더 늘어갔고.
야, 좋습니다.
예.
야,
박스를 안 하네요.
지금 아니 아까의 카이니스 맞나 싶어요. 사실 지금.
기회 죽었나요?
네, 기회 눌렸어요. 지금 아예 눌려버렸어요.
예, 아예 눌렸죠.
네, 봐봐요.
달아야 돼요.
쏴야죠.
달아야 돼. 붙여야 돼요. 던져야 돼. 그렇죠.
아, 잘합니다.
야, 심기호.
잘합니다. 키에 안 눌리고 있어요, 유일하게.
나 심기호는 이쁘다. 예, 진짜. 제가 꼭 기회가 되면 다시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파이트 스루로 잘하고 있고요, 수비도. 짧아요. 자, 자, 위에서 이 선배, 이제, 벤, 뭐죠? 관중에서, 관중님께서 야지를 잘 놓고 있어요. 예, 예. 말을 해달라는 소린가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렇죠. 맞아요. 이걸 맞아. 이거 하게 해줘야 돼요. 맞죠? 제 말이 맞죠? 프로 선수 가드들한테 들어.
맞아요.
갈겨.
제 말이 맞죠? 제 말이 맞죠? 아, 이것도 이거 네.
역전했습니다, 카이저스가.
이거는 제 말이 맞죠? 어제 모션 저 어디죠?
네.
빌로우도 그랬고 공조도 그랬고 오늘 몽키즈도 그랬고 결국 비선출들이 파이트 스루로 따라가면 드라이빙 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뭐냐?
공조. 네, 맞아요.
퀵 아웃에서 비선출이 삼 점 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비선출들이 공을 삼 분, 사 분에 한 번 만지는데 그게 들어가겠냐고요.
그렇죠.
죽었다 깨도 안 들어간다는 소리죠. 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오옵션한테 맞은 거잖아.
그럼 어쩔 수 없고요. 어쩔 수 없고요, 그러면.
임윤호한테 미들 맞은 거잖아. 참을만 해요, 그런 것도.
네. 카이저스 잘합니다.
예.
잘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전을 지금 좀 어느 정도 시키고 있어요, 분위기를.
예. 어쨌든 블랙라벨 비선출에서의 득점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쫄 거 없다. 하도현도 결국은 부시는 선출이 아니라 사람 찾는 선출이에요. 김민섭처럼 에이 다 꺼져 이게 아니라.
벤치석 외 관중석에서 지금 응원은 좋으신데 상대방에 대한 비난과 욕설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욕설하시는 분 있으면
네. 비난과 욕설은 사실 룰상 해도 됩니다. 관중이기 때문에.
아니, 저기 야구장에서
예. 예. 야이, 야이 강이슬 또 또 있냐 이런 거 들린대요. 진짜 연홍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짜로. 예. 근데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욕해도 돼요. 예, 사실 룰상.
말리스치 하승진처럼 뛰어가는.
네. 결국 벌금은 하승진만 냈잖아요. 네, 자, 벌금은 하승진만 냈어요. 사실 맞죠?
그죠?
예, 관중은 아무 괜찮아요.
예.
됐어. 자, 하도현 말리고 있어요.
득점에 카운트인가요?
카운트 이후에 오펜스 거예요. 예.
맞네요.
아, 맞아요. 이게 맞아요. 인정은 맞아요.
카운트 인정이에요.
예, 카운트 인정 맞아요. 홈은 홈이네요.
어,
조금 유리하긴 해요. 왜냐면 콜이 좋은 게 아니라 마음 편해. 해야 돼, 임창무. 파울성이 있었는데 좀 아쉬워요.
근데 저걸 해결 못하네요.
네. 자,
아니, 선출 미선출하기 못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더 붙여야 돼요.
예. 거기서 들통 나는 거예요.
네.
밑선 위주의 선출이 아닌 거라.
네. 자, 드리블 좋아요. 왼쪽 돌파를 좀 좋아하는 선, 그 비선출이네요. 보니까. 자, 괜찮았고요. 괜찮았고요.
잘생겼네요.
이현수 잘생겼어요. 강하정 남자친구입니다.
예.
네. 자, 이거 맞아도 돼요. 괜찮아요. 이 여기 림이 안 들어가서 여기가 림이 진짜 돌이라.
왼쪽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권도윤이가 수비를 잘하는 선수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다리 내려, 예, 다리 그리고 야투 기, 야투 기반 선수고 권도윤 쪽에서 좀 많이 그림 그려도 괜찮아요.
많이 내려 배도 많이 나왔네요.
지역, 지역 방어니까. 예. 바로 뺐네요.
박민수 나와야죠.
예. 그렇죠. 이연복 해버려도 돼요. 매치업 나오면. 이연복이 잡아도 돼요. Post up.
그쵸?
이연복 post up 잡았으면 좋겠어요. 매치업 보고. 자,
참 드리블이 약해요.
네. 잘 속였어요. 안영진!
야, 안영진!
야, 안영진. 답답합니다.
네.
예, 저의 음성이 들렸을까요? 예, 제가 아까 좀 세게 말했는데, 예.
기량이 나쁜 선수가 아닙니다, 결코.
이현승, 야, 저걸 맞으면 안 된다고요.
저걸 맞으면 안 되죠.
차라리 권도현한테 맞아도 된다고요. 생각보다 안 들어가요. 그렇게.
돌파를 잘.
돌파를 줘야 돼요.
야, 수비.
그렇죠. 잘했어요.
야!
야, 안영진 정신 차렸네요.
안영진 정말 저게 원래거든요.
정신 차렸네요. 예, 정신 차렸네요.
정말 잘합니다. 예.
업으로 따라가야 돼요. 김철. 밀어야 돼요. 아웃넘버요. 가야죠. 잘 줬고요.
야, 김철.
김철!
야! 김철!
김철!
야! 이렇게 되면 블랙라벨도 여유를 뿌려요.
야! 블랙라벨 망령이 비선출이 득점력이 없어요. 그, 이거 안 들어가면 다 만나요.
야, 그렇죠.
예.
야, 이거 모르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야, 너무 잘합니다.
<clears throat>
참 분위기 싸움이에요, 농구가.
네. 이상기가 없는 게 큰 것 같아요. 이게 카이저스가 이상기까지 찾게 만들어요.
예. 아, 그러니까요.
대단한 거죠. 예. 아니야, 아니야.
지방팀이, 자, 안녕 쏴야죠.
그렇죠. 쌓여죠. 됐어요.
아, 아깝네요.
아, 됐잖아요. 갑니다. 박민수. 야, 박민수.
기가 막힙니다.
조,
자, 동점입니다. 십구, 십구.
예. 이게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예.
게임에 집중을 진짜 계속 하고 있어요.
야, 그래도 지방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네.
알겠어요. 자,
재밌어요.
저 뒤에서 조용히 무슨 생각하세요?
네?
저 뒤에 조용히.
조현 선수 아무 생각이 없죠. 예, 참고로. 예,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 의외로 선출들 단순합니다. 예. 뭐 아마추어 대 욕심 있겠습니까?
쟤네들이 이상한 겁니다. 네. 쟤네들이 이상한 거야.
그렇죠. 아까 일 쿼터에 좋았던 박민수, 김준성 조합을 들고 나왔네요.
네, 왜냐면 이 압박을 쉽게 못 이겨낼 것 같아요.
네. 김철, 안영진이 그냥 내려가 있지 말고, 김철,
야, 아이고, 야, 저기 김요한 선수 와이프가 케이씨씨 치어리더 출신이거든요.
네.
저 위에 있는데, 목, 아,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축구에 출신하여, 이기면?
이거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네. 네.
자, 김요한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해법을 들고 왔네요.
네.
셋이 넘어가는.
이연복, 아, 이연복 너무 얕은데.
안 돼요. 여기서는, 이런 경기에서는
오!
위험했어요. 걸어야죠.
딱 파이트, 파이트. 뚫려도 돼요. 아, 수비가.
김준성도
아, 야투 기반 선수예요. 슛 좋아요.
좋습니다. 쌌어요. 야,
자, 해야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야.
살았어요.
아,
살았어요.
아,
야, 근데 이건 좀 아쉽네요, 파울이. 안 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몸에 배, 배, 배갖고.
아니, 근데 콜이 좀 하드하고 나면 안 불어도 충분히 납득이 가요.
예.
불어서 좀 억울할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아요.
김요한이 라인 잘 따놓고 배에 손을 대버렸어.
에이,
예, 라인을 잘 땄는데.
박민수 잘합니다.
제가 왜 일 회 뒀는지 알겠죠? 그냥 일 위에요.
네, 일입니다, 일.
어, 선출값이 일 위에요. 뭐, 어떠한 프로 선출들이 많이 와도 몸 관리가 된 전성기, 예, 나이입니다.
네, 그렇죠.
예, 농구를, 예, 선수죠.
거의 선수입니다, 선수. 네. 그러니까 동호회에 온 그 선출들이
잘렸고요. 어,
누구 볼인가요?
어, 파울이, 김준성도 이해가 가요. 근데 파울이 아닌 게 공의 주인이 없었기 때문에 몸싸움이 인정이 돼버린 거예요.
네.
예, 주인이, 예, 험볼 상황, 예, 루즈 볼 상황은 축구처럼 몸싸움이 어느 정도 허용이 됩니다.
험볼, 험볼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네네, 맞습니다.
아, 이거는 카이저스 잘했네요. 왜냐면 삼 초인데 만약에 득점 못하게 된다면 공격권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득점을 안 줘야죠.
원래 드로잉 할 때 조금씩 앞으로 가지 않습니까? 약간 그런, 자, 자, 오 점 차인가요?
그렇죠. 네.
맞죠? 이십사 대 십구로 블랙라벨 오 점 앞선 가운데 이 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